안녕하세요. 컴쌤입니다. 오늘은 어, 저에게 유일하게 댓글을 달아주신 이쌤의 다행티비님께서 궁금해하셨던 부분을 제가 녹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컴퓨터 화면을 어떻게 녹화를 하는지 여쭤보셨거든요. 그러면 제가 컴퓨터 화면을 어떻게 녹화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프로그램은 반디캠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어요. 우선은 크롬에서 반디캠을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디캠을 검색하시고 들어가시면은 반디캠 사이트가 이렇게 첫 번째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시고요. 클릭하셔서 들어가세요. 피씨 화면녹화 무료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선택하시고요. 들어가시면 다운로드 일 번 네이버, 다운로드 이 번 반디캠 컴퍼니라고 되어 있는데 두 개 다 다운받는 거는 같은 곳이고요. 저는 어, 이 번 다운로드 이 번인 반디캠 컴퍼니 여기 사이트에서 바로 받는 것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의 왼쪽 하단에 보시면 지금 반디캠 프로그램이 다운받아졌고요. 이 프로그램을 클릭을 하시면 설치를 하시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화면이 검정색으로 변했을 거예요. 이거는 지금 뭐냐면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되어 있는데 예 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반디캠 설치를 시작합니다. 다음, 동의함, 다음 누르시고 설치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설치를 해 놨기 때문에 설치를 저는 하지 않지만 여러분은 설치를 누르시고 꼭 설치를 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반디캠이 깔렸겠죠. 제가 바탕화면에 반디캠을 깔아놓은 아이콘을 열어놨어요. 자, 반디캠을 실행하실 때는 이렇게 뭐 디바이스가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나오는 거를 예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처음 반디캠을 설치하고 보시면 녹화를 누르는 단추도 다 빨간색이 아니고 이렇게 동그란 테두리만 있어요. 그리고 녹화를 하려고 보면은 녹화가 되지 않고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녹화 방식으로 화면 녹화 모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하시고요. 화면 녹화 모드를 클릭한 다음에 화면 녹화 모드 전체 화면을 해주시면은 컴퓨터의 전체 화면을 녹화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녹화를 하려고 하면 소리가 녹화되지 않거든요. 화면은 녹화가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클릭해서 정지해 보겠습니다. 정지해서 비디오를 누르면 여기 녹화된 게 있어요. 자, 이렇게 녹화된 화면은 되는데 여기에서 마이크 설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소리는 녹화, 녹음되지 않기 때문에 소리 설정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한 건 닫고요. 자, 소리 설정은 마이크 소리 추가 하시고 소리라는 탭이 있는데 여기에서 소리 녹음하기를 체크하시면 기본 오디오 장치, 기본 사운드 장치가 선택되어 있을 거고요. 아래쪽은 사용 안함 권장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사용 안함 권장을 선택하셔서 마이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볼륨은 칠십에서 구십 정도에 맞춰 놓으시면 되고요. 설정을 눌러 보겠습니다. 설정을 누르시면 제가 현재 마이크를 꽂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이 마이크가 이렇게 기본 마이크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마이크를 꽂지 않은 채로 만약에 이 설정을 하러 들어오시면 어, 설정이 기본 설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아래 거로 보여드릴게요. 기본 장치로 설정 누르시면 돼요. 마이크를 꽂아 놨으면 아마 기본 장치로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선택한 상태에서 속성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속성에 가셔서 수준 가시면 두 가지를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마이크 소리를 요것도 칠십에서 구십 사이에 조정해 놓으시고요. 마이크 증폭은 십 데시벨로 맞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인하시고 확인하시면, 자, 확인 한 번 더 하시고요. 이제 녹, 녹음을 하시면 마이크 소리까지 녹화가 되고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은, 저는 화면 녹화를 할 때에 마이크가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것보다 마이크 포인터에 노란 동그라미 들어간 거 있죠. 저는 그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설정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마우스, 마이크 소리 추가 위에 보시면 마우스 커서 효과 추가라고 있어요. 마우스에 커서를 표시하는데 체크하시면 여기서 미리 보기가 됩니다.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나오고요. 커서가 나오고요. 마우스 하이라이트 효과 주기 보이시죠? 요거를 선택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 마우스를 찾기가 쉬우실 거고요. 하나 더 표, 표시를 하는 거는 중간에 마우스 클릭 효과 추, 추가하기. 여기를 선택하시면 어떠냐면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빨간 동그라미가 이렇게 생성됐다가 사라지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파란 동그라미가 생성되었다가 사라져요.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화면을 지금 제가 녹화할 때 처음 들어왔을 때 녹화 시작 정지를 누르고 화면을 전체 화면 녹화로 바꿔줬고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를 전체 화면 녹화로 선택해 줬고요. 그리고 마이크 설정 바꿔줬어요. 마이크 소리 추가했고요. 그리고 마우스 커서 효과 추가까지 세 가지를 지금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제 녹화 누르시고 다 되면 끄시면 돼요. 여기까지 화면 녹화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